저한테 있는 차를 권해드리는데 만약에 그런 차가 없으면은 제가 가끔 차도 한 번씩 봐드리고 하긴 합니다. 다만 있는 차를 사는 거는 바로 되는데 매입해다 사는 거는 시간 여유를 엄청 주셔야 돼요. 자, 짧아도 이, 삼 주, 길면 한두 달 요렇게도 걸릴 수가 있어요. 정말 급하지 않은 분만 제가 차 매입해다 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럼 귀마개님 저한테 한번 나중에 문자 한번 주세요. 그래서 뭐 원하시는 차종 말하시면은 제가 매입해다가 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내가 매입을 해왔는데 구매할 손님이 대기 중이다. 이런 경우면은 뭐 마진도 크게 안 봐도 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사오자마자 나가는 거면은 내가 차 살 때 들어간 돈 뭐 이자 낼 것도 생각 안 해도 되고 그냥 뭐 말마따나 소소한 마진 조금 보고 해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 연락 주세요. 업선님, 천 정도로 준준형을 산다면 어떤 차종을 추천하냐? 아반떼, 아반떼, 아반떼가 최고예요. 아반떼 케이쓰리 뭐 두 차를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고 많이 사는 이유도 있는 거예요. 많이 사는 이유는 뭐냐? 아니 그냥 디자인도 그냥 좀 뭐 그럭저럭 쓸만하고 차 고장 났을 때 수리비도 안 들고 애초에 고장도 잘 안 나고 뭐 그런 차라고 보시면 돼요. 포르테 이공일사님, 싼타페 더 프라임 밸류 플러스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어, 나 더 프라임 한 대 있었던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음, 아, 제 차는 밸류 플러스는 아니고 익스클루시브네요. 익스클루시브가 더 좋은 차 아닌가? 어, 요거는 딜러 전산이라 천육백팔십이라고 써있는데 엔카에선 천육백삼십에 팔고 있습니다. 천오백 정도 보시면은 조금 더 보태서 제 차는 어떻습니까? 이 차 굉장히 좋은 차예요. 그리고 또 한번 보자. 엔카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천오백 예산에 맞추려면 키로수가 육만, 칠만에서는 답이 안 나오고요. 어디 보자. 어디 보자. 그러게 십만 원 넘어가야 되네. 십만 킬로는 넘어야지 천오백 선에서 차가 나오는데요. 어? 근데 나는 왜 내 익스클루시브는 십만 킬로 안 타는데 그렇게 쌌지? 이해가 안 되네. 잠깐만요. 아, 천칠백 선이었구나. 천육백 선. 아무튼 제 차 사세요. 제 차 좋은 것 같아요. 한번 전화 주세요. 어? 밸류 플러스보다 더 좋은 익스클루시브 천육백삼십에 팔고 있어요. 팔만 킬로밖에 안 돼. 얼마나 좋아. 저한테 한번 연락 주세요. 천만 원 정도로 사는 차는 업선님 아반떼 에이디 사시면 됩니다. 아반떼 엠디는 한 오백에서 칠백 정도 사이에서 예산 잡을 때 사는 차고요. 천만 원 정도면 아반떼 에이디 십만 킬로 안짝으로, 십만 킬로 전후해가지고 괜찮은 차 살 수 있어요. 지금 저도 천삼십만 원인가에 십팔 년식 밸류 플러스 등급, 어, 한 십만 킬로 정도 탄 거 팔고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아, 업선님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 차? 아반떼. 자, 밸류 플러스. 지금 이 전산에는 천칠십만 원이라고 나와 있지만 요거는 아까도 말했지만 알선 딜러들 보라고 올려놓은 전산이에요. 제가 엔카에서 요 차는 천이십만 원에 팔고 있는데요. 요 번호, 요 번호 잘 적어놨다가 엔카에서 자 보셔요. 왼쪽에 검색창 있잖아요. 제일 하단에 판매자 이름이나 차량 번호로 검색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 가서 검색해보면은 뭐 옵션 같은 거 더 자세하게 볼 수 있으니까요.
어, 제가 팔고 있는 아반떼 에이디가 아주 영롱한 자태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눌러보면은 옵션 같은 거 뭐 있는지 자세히 나와요. 뭐, 근데 아반떼 밸류 플러스는 결국에 그거예요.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가죽 시트, 요 세 가지 옵션이 있는가, 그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쉽지만 제가 거의 국산차 위주로 해요. 외제차는 잘 취급을 안 해요. 외제차를 취급 안 하는 이유가 이게 있어요. 저는 제가 판 차는 한 달 안에 좀 뭐 자잘한 문제 같은 거 있으면 제가 다 처리를 해드리거든요. 그 수리도 해드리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외제차는 그게 안 돼. 그걸 할 수가 없어. 워낙 수리비가 많이 들어요. 그래서 애초부터 구입하실 때부터 아, 이 외제차는 내일 당장 시동이 안 걸려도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거 각오하고 사셔야 됩니다. 항상 그렇게 말씀드리거든요. 아, 근데 사람이 또 어떻게 그래. 사가자마자 고장났다고 하면 또, 어, 뒤처리 좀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사람이. 근데 그게 너무 힘들어서 그냥 외제차는 웬만하면 취급 안 하려고 해요. 자, 제가 좋은 정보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 이게 있죠. 내가 칠천만 원짜리 차를 사는데 만약에 중고가가 한 육천오백 정도 해요. 근데 이게 함정이 하나 있어요. 내가 현금 주고 사는 거면은, 아, 실제로 오백만 원 싸게 사는 게 맞거든요. 근데 만약에 할부로 산다. 중고차 할부 이자가 신차 할부 이자보다 비쌉니다. 그래서 겉에 보이는 가격은 중고차가 오백만 원이 싼데 막상 내가 오 년 할부, 막 육십 개월 할부 이렇게 할부를 끊잖아요. 오히려 총 납입 금액은 비싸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차급 중고차를 사시는 경우에 할부를 사용하실 거라면 그냥 신차 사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그거 잘 알아보셔야 돼요. 김김님 삼삼삼 사팔구사. 자, 이 차는 무슨 차일까? 한번 볼게요. 보자. 삼삼삼 사팔구사. 어우, 프리미어 삼 점 영 렌트카. 요 차가 허위 매물인지 아닌지 괜찮은 차인지 한번 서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나 뭐 누른 거야. 자, 오늘 마침 하, 어, 채팅방이 한가해가지고 자세하게 봐드릴게요. 용도 변경 있고, 있고, 그래서 오늘 아니다. 어우, 서울시 이름 좋네요. 칼리고 못했습니다. 보자, 어디 차? 옵션은 이백만 원. 어우, 썬루프 이쁘네. 자, 어, 우리 동네네? 자, 일단 판매자 자체는 뭐 믿을 만한 사람인 것 같아요. 팔고 있는 차도 다 일관성 있게 현대 기아차만 팔고 있고, 어, 판매 대수도 일 년 동안 백 대 정도 파는 거면은 괜찮은 딜러인 거예요. 요거 한번 딜러 전산 확인해 볼게요. 삼삼삼 사팔구사, 삼삼삼 사팔구사, 삼삼삼 사팔구사, 삼삼삼 사팔구사, 삼삼삼 사팔구사. 보자. 마트 반지 아니구만. 천칠백팔십. 음, 유사고 아니고, 잘린 거 없고, 음, 누유 같은 거 없고. 자, 황금도색 있을 수 있고, 십일월에 들어온 차고. 자, 삼삼삼 사팔구사, 삼삼삼 사팔구사, 삼삼삼 사팔구사, 삼삼삼 사팔구사, 삼삼삼 사팔구사, 삼삼삼 사사 사팔구사.
자, 차량 정보를 살펴보는 자동차 삼육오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이게 작년까지는 무료였는데 올해부터는 돈을 받습니다. 제가 제 돈 내고 할게요. 아이고 내 돈, 내 돈, 아유 아까워. 큰 돈은 아니에요. 그래봤자 뭐 일, 이백 원 되는 건데 오늘만 요거 한 천오백 원 정도 쓴 것 같네요. 내 돈! 종합검사는 제대로 받았고, 아, 자동차 정비 내역 한번 볼게요. 뭐, 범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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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퍼. 주행거리도 정상적이고요. 뭐 이렇게 범퍼만 많아 이 사람은 고친 게. 음, 조금. 뭐 자동차 정비 내역도 별게 없고 키로수 올라간 것도 좀 정상적으로 올라갔고, 그리고 엔카 진단이고 뭐 교환은 좀 있지만 뭐 가격은 괜찮을까? 가격도 한번 봐줄까요? 자, 별로 구-, 문의점 올라온 거 없으니까 가격도 한번 보겠습니다. 케이 세븐 프리미어 삼 점 영 트렌디 구만 십구 년, 삼 점 영 트렌디 십구 년, 삼 점 영 트렌디 십구 년, 이거 케이 세븐, 아, 프리미어, 프리미어 싸. 프리미어 엘피지 삼 점 영 트렌디, 엘피지 삼 점 영 트렌디, 렌터카겠지? 자, 십구 년식이었어요. 여기 아까 전에 한 대충 구만 킬로 정도 탄 거였잖아요. 한번 보자. 이천이백, 이천이백, 천팔백, 천팔백, 어, 얘는 천팔백, 천팔백, 완무 천팔백, 아유야, 완무 천팔백, 역시 다시 보자. 완무 천팔백, 완무 천팔백, 옵션 얼마야? 옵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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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션 백구, 백구, 어, 썬루프 없음, 완무 천팔백, 완무 천팔백, 천팔백칠십, 완무 천팔백칠십, 요거였나 보신 게? 자, 천구백이십, 천구백이십, 천구백이십 교환 하나, 천구백이십 교환 하나에 썬루프 없음, 썬루프 없음, 옵션은 좀 많구만. 근데 다 필요 없어. 필요 없는 옵션이야. 자, 우리가 아까 본 차는 이거잖아. 어? 가격 싼데? 왜 이렇게 싸요? 이상한데? 이 밑에 차는 더 싸다. 요거, 에이, 이건 사고차고. 야, 김김님 이거 차 괜찮은 차 같은데요? 딱 봐도? 아, 흰색에 썬루프 있으면은 이게 짜세거든요. 뭐 그 외에 다른 뭐 추가 옵션은 별게 없다고는 하지만, 아, 뭐 내비도 정품이고 썬루프 있으면 외관은 참 이쁘잖아요. 그리고 가격도 다른 차랑 비교해보니까 뭐 비싸지 않고 저렴한 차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허위 매물도 아닌 것 같아요. 이 차 좀 보셨으면은 괜찮은 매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요거, 요거 좀 더 싼 거 있으니까 요거랑만 비교해보자, 한 번 더. 자, 이거는 깡통차네요. 오, 이게 괜찮은 차 같습니다. 한번 연락해보세요. 아, 김김님, 뒤에 다 판금이 있는데, 판금이 찌그러진 걸 피는 게 있고, 완전히, 어, 찢어진 걸 용접하는 판금이 있어요. 용접까지 들어가면 그건 내부 골격 유사고차로 봐가지고 사면 안 좋은 차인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성능 기록지 보니까 그냥 찌그러진 거 핀 그런 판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외판 교환 일 점 오 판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런 거 감안해도 가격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예산 이천만 원에서 케이 세븐 엘피지를 산다면, 어, 요 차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엔카 보증 연장이나 점프 warranty에 대한 제 생각, 이게 어떠냐면요. 현대 기아차 연식 짧은 차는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엔카 보증, 뭐 소나타 이런 거 들면은 육 개월간 수리비 지원을 해준다고 하는데 오십구만 구천 원인가 받아요. 그거 내느니 그냥 그 돈 내 주머니에 딱 해놓고 있다가 만약에 고칠 일이 있으면 그 돈으로 고치면 됩니다. 웬만하면은 수리비 그렇게 안 나와요. 현대 기아차 좀, 어, 연식 안 된 거는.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엔카 보증되는 차 중에 막 십오 년식 이런 르, 쌍, 쉐 이런 차들은 가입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르노, 뭐 쌍용, 쉐보레 이런 차들은 누유 하나 터지면 육십만 원, 칠십만 원 나오는 게 허다하거든요. 그런 건 가입해야죠. 현대기아는 굳이 안 해도 돼. 솔직히. 더 뉴 그랜저 익스클루시브. 어, 이거 좀 뭔가 수상한 차인데? 잠깐만요. <laughs> 자, 용도 이력은 있지만 소유자 변경 횟수는 없고, 렌트였으니까 자차 미가입이었겠지? 이거 별건 없네. 자차는 미가입이었지만 차량 상태는 완전 무사고고, 자, 저는 약간 이 차가 약간 불안감이 스멀스멀 올라옵니다. 이 차가 뭐가 불안하냐면요, 아마 이게 차량 등록을 안 해놓은 차일 거예요. 한번 볼까? 판매 등록 안 해놓은 차의 확률이 높아요. 자, 지금 자동차 삼육오에 이 차 번호를 쳐봤더니 이런 차 번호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고 나와요. 이게 무슨 얘기냐? 차량을 매입해 오면은 그 매매 상사로 이전 등록을 해야 돼요. 그걸 이제 상품용 차라고 하거든요. 매매 상사로 이전 등록이 되면은 아까 그 자동차 삼육오 사이트에서 매매용 차량으로 조회가 됩니다. 근데 이 육육육 차량은요, 아직 매매 상사로 이전이 안 된 차고요. 앞으로도 이전할 계획이 없는 차고요. 그냥 현재 타는 현 주인의 차를 그냥 개인 간 명의 변경으로 팔겠다 이런 차거든요. 이런 거를 위탁 판매 차량이라고 해요. 위탁 판매 차량은 이제 좀 안 좋은 게 세금 계산서나 현금 영수증 처리를 받지를 못합니다. 요 이천구백구십구만 원이라는 가격이 아주 아주 매력적인 경우에만 위탁 판매 차량은 구입하셔도 되는 거예요. 그냥 남들 다른 차에 비해서 오십만 원, 백만 원 싸네? 이런 상황이면 이 차는 구입을 추천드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식이 위탁 판매 차량이면 위탁 판매 차량이라고 써놔야 될 거 아니야. 자, 여기서 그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아니, 나는 진짜 차 하나도 모르는데 내가, 어, 나까짓게 뭐 차 보러 간다고 뭐 내가 어떻게 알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예상 외로 차라는 건 이상 있는 차는 정말 티가 많이 납니다. 시동을 딱 걸어서 붕 그러는데 엔진이 막 이래. 이상 있는 차는 진짜 무슨 경운기 굴러가는 소리가 나요. 그렇지만 않고, 그렇지만 않으면은 뭐 괜찮은 차다 생각하시면 돼요. 왕 걸면 시동이 엔진 소리가 이렇게 일정하게 아이들링이 이렇게 나면 좋은 차예요. 근데 아이들링이 이런 식으로 불규칙하게 나면 그거는 안 좋은 차예요. 예상 외로 가보시면 알아요. 예상외로 내가 차에 대해 잘 몰라도 엔진 상태를 알 수가 있어. 그리고 핸들 같은 것도 시동 딱 걸을 때 뭐 하고 그냥 진동 없이 있으면 좋은 건데 안 좋은 차들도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래요. 진짜 이상 있는 차는 보면은 딱 알아요. 예상외로 중고차라는 게 그렇게 이상 있는 차가 많지가 않고 예상외로 이상이 있으면 내가 차에 대해 잘 몰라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얘기 하나 드릴게요. 가서 차는 직접 보세요. 서류상 그렇게 문제인 차는 아닌 것 같아요. 자, 이게 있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건데 엔카에서 차량을 검색하실 때는요. 자, 제가 아반떼 한번 검색해 볼게요. 현대, 아반떼, 에이디를 검색한다고 치자. 좌측에 여러 가지 옵션들이 나와요. 천육백 씨씨의 밸류 플러스 차량을 검색한다고 칠게요. 그 밑으로 좀만 내리면은 엔카 진단이라고 있습니다. 요 엔카 진단에 체크를 하면은 최소한 허위 매물과 알선 딜러 매물은 피할 수가 있어요. 요 엔카 진단은 대부분 차주라고 보시면 돼요. 요것만 체크했으면은 우리 비비나비님의 의문점은 해소가 되는 겁니다. 엔카 진단이 아닌 차를 보시면은 그 안에 허위 매물도 섞여 있고 알선 매물도 섞여 있고 별의별 게 다 섞여 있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 내가 이 차를 샀어요. 근데 차주한테 연락을 했어요. 진짜 이 차 주인이 차주 꼭 물어보셔야 돼요. 나 엔카에서 네가 팔고 있는 에이디, 아반떼 에이디 밸류 플러스 차 왔는데 요거 매도비 외에 다른 수수료 받는 거 있니? 꼭 여쭤보셔야 됩니다. 자차를 파는데 수수료 받는 사람 너무 많아요. 반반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특히나 아니, 지금은 천백만 원짜리 차니까 수수료 이 점 이 퍼센트 달라고 해주세요 해도 이삼십만 원이잖아요. 아, 그 정도는 웃어 넘기겠다 이거야. 칠천만 원, 팔천만 원짜리 차는요, 수수료 이 점 이 퍼센트 받으면 그것만 백오십, 이백이에요. 꼭 미리 연락해 보셔야 돼요. 너 수수료 받는 거 있니? 너 수수료 받는다고? 나 딴 차도 보는데 그 차는 수수료 안 받는데 나 그럼 그 차 산다? 이래도 안 빼줄 거야? 이런 식으로 흥정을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K카와 엔카의 가장 큰 차이점, 신뢰도입니다. 신뢰도. 신뢰도와 가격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차를 아무것도 모르는 그냥 자동차 그냥 아, 나 뭐 사지? 아우, 자동차 사기꾼들도 많다는데 난 차도 볼 줄 모르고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는 일반 소비자였다면 저 같으면 K카를 샀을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차를 샀다면. 엔카 같은 경우는 중고차도 몇 번 사보시고 아, 이렇게 좀 글만 봐도 어, 요런 글만 봐도 어, 이 자식 사기꾼이네, 허위딜러네 잡아낼 수 있는 분이라면 엔카에서 차 고르는 게 더 싸게 차를 살 수 있는 길입니다. 그거는 확실합니다. 어, 매도비에 수수료 받는 거 있어요? 하면은 예, 딜러 수수료 이 점 이 퍼센트 주세요 요구하는 딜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엔카 홈서비스를 신청하시면 돼요. 엔카 홈서비스로 출고되는 차량들은 수수료 이 점 이 퍼센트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허성애님, 매도비와 수수료의 차이. 매도비는 전국의 어느 매매 상사를 가던 당연히 받는 비용입니다. 차량 관리 비용이라는 명목으로 일정 부분 정상적인 수수료를 받는 거예요. 근데 딜러 수수료라는 건 뭐냐? 아, 거기에 딜러들이 지들도 하나 숟가락 얹어가지고 돈 좀 더 주세요 하면서 받는 거예요. 딜러 수수료 이 점 이 퍼센트, 삼 점 삼 퍼센트 요구하는 딜러들이 많은데 법적인 근거 하나도 없습니다. 미리 방문 전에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방문하고 나서 어? 딜러 수수료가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예, 당연히 받는 거예요. 안 주시면 가세요. 이렇게 돼요. 정말 나쁜 놈들이 많습니다. 매도비는 당연히 받는 거예요. 근데 딜러 수수료는 안 줘도 되는 겁니다. 그리고 현대중고차는 매도비도 안 받는데요. 저도 사실 매도비 좀 안 받았으면 좋겠어. 그냥 차값에 녹이면 좋잖아. 아니, 차 하나 사는데 무슨 차 가격 내야 돼, 무슨 취등록세 내야 돼, 어, 매도비 내야 돼, 또 어디 가면 딜러 수수료를 달래, 뭐 또 무슨 성능보험료를 내야 돼. 아니 뭐 이렇게 부대비용이 뭐 이렇게 명목이 많아요. 어? 아, 거기다 그것도 있다. 이전 대행료. 어? 이전 대행료를 저희가 이전 처리 다 해드리거든요. 그럼 서류 인지대니 뭐니 몇천 원 나와요. 그래서 저희 사무실은 이전 대행료를 만 원 받습니다. 근데 어디 사무실 가면 이전 대행료를 칠만 원 내래. 미친 거 아니야? 응? 그렇게 막 삥을 뜯어간다니까요. 그런 데가 있어요. 아무튼 좀 매도비든 뭐든 그냥 차값에 녹이고 아니면 차 사면서 취등록세만 내면 좋겠어요. 저는. 얼마나 편해 그럼. 나왔다. 자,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 어, 삼십사만 킬로네요. 아, 제가 하나 좋은 거 알려드릴게요. 얼마 전에 경매장에 포르쉐가 육백오십에 나왔더라고. 그래서 어, 제가 아, 포르쉐 한번 사볼까? <laughs> 내가 타고 다닐까? 정말 고민 많이 했거든요. 근데 결국엔 안 샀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겉에 보이는 값은 싸거든요. 근데 내가 이 차를 타면서 앞으로 들어갈 수리비를 생각해보니까 난 그냥 신차 살래. 그게 차라리 낫겠더라고요. 삼십사만 킬로미터를 탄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예요. 이 차를 가지고 보험 사기를 칠 게 아니라면은 굳이 이 차를 사야 될까요? 천만 원이나 주고? 이 차는 내가 오늘 샀어요. 내일 차 문을 열고 시동을 거는데 안 걸릴 확률이 있는 차예요. 그렇습니다. 매일 아침 기도하고, 아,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제발 정의로운 도둑이 되게, 아 이게 아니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제발 시동이 걸리게 해주세요. 기도를 하면서 타야 되는 차예요. 거기다 천백만 원이 싼 돈도 아니야. 이거, 이건 사지 마세요. 이건 안 돼요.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덕분에 즐겁고 행복한 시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다음 방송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